제품 소개입니다. 자석도어스토퍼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뭐 자석력은 좀 약한 편 아니고 센 편입니다. 그리고 자, 설치하는 거는 자, 이렇게 돼 있고, 여기에 이제 피스를 박으신 다음에 피스를 박으신 다음에 이 가스켓이 있거든요. 가스켓을 뭐 요렇게 끼우셔도 되고요. 뭐 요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끼우셔도 되고요. 뭐 이건 상관이 없습니다. 이렇게 피스 박으신 후에 이렇게 꾹 눌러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꾹 눌러 주시면 어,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눌러 주시면 요 면이 면과 일자가 됩니다. 돌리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설치는 간편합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보시면 좀 꽉 껴져 있는 상태입니다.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문에, 문에 이렇게 붙는 부분입니다. 얘가 만약에 벽에 이렇게 설치되어 가면 문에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렇게 설 수 있고요. 얘가 이제 바닥 벽에 붙으면 얘가 이렇게 문에 옆에 붙어서 이렇게 사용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. 제품은 이렇습니다. 감사합니다.